대한민국! 지난 3월 8일 많은 축구 팬들의 관심 속에 드디어 프로축구 K리그 클래식이 개막했습니다. 특히 올해는 안산에서도 K리그 경기를 볼 수 있게 됐는데요. 안산시를 연고지로 하는 경찰청 프로축구단이 창단했기 때문입니다. 축구 팬들의 뜨거운 관심 속에 열렸던 그 창단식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안산시가 명실상부한 축구 명품 도시가 됐습니다. 지난 16일 안산을 연고지로 하는 경찰청 프로축구단의 창단식을 가졌는데요. 많은 시민들이 축구단 창단을 축하하기 위해 창단식에 함께했습니다. 지난 2월 11일 안산시는 경찰대학과 안산시를 연고지로 하는 프로축구단 유치 협약을 체결했고, 지난 3일에는 많은 사람들이 참석한 가운데 함정대 안산경찰청 프로축구단 초대 단장이 취임식을 가졌습니다.
축구를 통해 가지고 우리 지역민들하고의 제일 이 지역민들이 이 축구를 사실 키워야 되는 일이고 그 양반들하고 공유를 하지 않으면은 이 프로축구는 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같이 할 수 있는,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축구단을 만들겠습니다. 선수가 또 실력이 없어서 그렇다는 게 아니라 어떤 잠시나마 군대 생활과 마찬가지로 복무하는 기간이 있다 보니까 전반에 좋은 경기 성적을 냈다가도 이게 후반에 소위 말하자면 제대를 하게 되니까 공백이 많이 생기고 이랬댔습니다. 이거를 그 언밸런싱이 나지 않게끔 우리가 경찰팀과 같이 조율을 해서 이번에 어떻게 하든지 우리 안산 시민 합쳐서 2부 리그에서 1부 리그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계기를 마련하겠습니다.
이날 창단식 식전 행사로는 안산경찰청 축구단 선수들을 가까이서 보고 사인도 받을 수 있는 사인회가 열렸는데요. 선수들도 시민들과의 첫 만남에 기쁜 마음으로 참여한 듯 했습니다.
K리그 챌린지에서 저희가 K리그 클래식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제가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는 게 가장 중요한 목표인 것 같고, 또 안산 시민 여러분들과 이렇게 같이 한 가족이 됐기 때문에 또 안산시 가족 여러분들과 더욱더 친밀하고 더욱더 친근한 이미지로 다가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고, 또 경기장 많이 찾아주셔서 저희 선수단 많이 응원해 주시면 저희는 멋진 플레이, 멋진 골로 보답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찰청 축구단은 1996년에 창단됐습니다. 현재는 조동현 감독 지휘 아래 국가대표 소속의 오범석, 정조국 등 32명의 선수가 뛰고 있는데요.
지난해에는 2부 리그격인 K리그 챌린지에서 연고지 없이도 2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올해에는 연고지를 갖고 안정적으로 활동할 수 있게 된 만큼 좋은 성적을 거둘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선수들은 최근 전지훈련을 마치고 어제까지도 올 시즌을 준비하는 연습에 매진했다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올해 경찰청 축구단의 목표는 무엇일까요?
또 이제 선수들이 또 동기부여가 하나 더 생긴 것 같아요. 뭐 올 시즌은 클래식, 아니, 챌린지에서 시작하지만 올 시즌 꼭 1위를 해서 클래식에 가서 안산 시민들과 더 많은 행복을 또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안산경찰청 축구단 창단식은 사인회 이외에도 선수들과 함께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 페이스 페인팅 등 시민들과 함께하는 다양한 이벤트로 시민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한쪽에 마련된 메시지 보드에는 시민들이 안산경찰청 축구단에게 바라는 점을 적어보기도 했는데요. 글자 하나하나에서 안산경찰청 축구단을 향한 시민들의 관심과 사랑이 고스란히 느껴졌습니다.
클래식 올라가시고 다치지 마시고 경기 열심히 하세요. 화이팅!
힘내세요. <laughs>
안산경찰청 프로축구단 창단식은 1부와 2부로 나눠서 진행됐습니다. 1부에서는 타악 공연과 벨리댄스, 그리고 치어리더의 응원이 펼쳐졌습니다. 이날 타악 공연을 펼친 SB 국악 난타팀은 미국 뉴욕타임즈에서 영향력 있는 공연팀 100위 안에 선정되기도 했었는데요. 창단식에서는 안산경찰청 프로축구단의 태동과 화합을 기원하는 공연을 신명나게 펼쳤습니다. 신나는 공연이 창단식의 분위기를 힘껏 끌어올린 가운데 2부에서는 본격적인 창단식 공식 행사가 진행됐는데요. 축하 영상 메시지 상영과 창단식이 있기까지의 경과보고, 시민 감사패 전달 등이 이어졌습니다. 이날 공개된 안산경찰청 축구단의 엠블럼과 마스코트는 해양도시인 안산시를 상징하는 푸른색과 경찰청의 상징인 독수리를 강조해서 제작됐습니다. 시민들이 직접 선택한 엠블렘이 새겨진 유니폼을 입고 그라운드를 누비는 선수들의 모습을 하루빨리 보고 싶네요. 그렇다면 최종 디자인을 본 시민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독수리랑 유니폼 색깔도 마음에 들고요. 마스코트도 독수리라는 게 마음에 들고요. 선수들 다 화이팅했으면 좋겠어요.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들인 조동현 감독과 32명의 선수들이 무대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안산 시민들은 우레와 같은 박수와 함성으로 선수들을 환영했는데요. 이렇게 든든한 시민 서포터즈가 있으니 올 시즌에는 안산경찰청 축구단의 좋은 성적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선수들 만나서 기뻤고요. 사인도 받아서 <laughs> 좋았어요. 그냥 긴장하지 말고 열심히 하셨으면 감사합니다.
안산 경찰청 프로축구단이 전국에서 제일 잘하는 축구단이 돼가지고 자랑스럽게 여겨서 저는 꼭 그 축구단 들어가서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안산 경찰청 선수들 화이팅!
따뜻한 봄날, 가족과 함께 창단식에 참석한 시민들은 다양한 이벤트와 축하 공연을 즐기며 안산경찰청 축구단 선수들과 함께 좋은 추억 남겼는데요. 앞으로도 안산경찰청 축구단이 안산시와 더불어 발전하는 명품 축구단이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축구를 좋아하는 안산 시민들에게 정말 즐거운 소식이었는데요. 열정과 패기 넘치는 모습 인상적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멋진 활약 기대할게요.